가성비 샤워기 홀더와 정리함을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득템하고 리뷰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각도 조절이 자유로운 아토젯 샤워기 홀더로 더욱 편안하게 샤워하세요. 흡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10% 할인된 10,590원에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샤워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4위입니다. 세화파렛텍의 튼튼한 수출용 플라스틱 팔레트는 야외 가구 운송에 최적입니다. 20,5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안전한 운반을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줄 헬스와미 진주 허리 조절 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매력으로 어떤 옷에도 찰떡. 지금 바로 4,200원에 만나보세요. 수선, 재단에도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 Zebeer 프리미엄 코튼 리넨 다용도 수납함 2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4% 할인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아이보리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를 더욱 화사하게 연출해보세요. 1위입니다. 책상 위 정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 무타공마켓의 데스크 오거나이저가 55% 할인된 4,500원에 메모 기능까지 갖춘 이 똑똑한 정리함으로 깔끔하고 효율적인 학습, 업무.